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론에 보도된 부동산 기사, 부동산 뉴스를 통해 부동산 상식을 늘려가는 시간, 네, 김호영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 재건축, 재개발의 차이점에 대해서 저희들이 알아봤습니다. 재개발은 구역 지정에서부터 큰 그림이 시작되죠. 일반 제곱미터 이상의 부지에 20년 이상 된 단독주택 또는 30년 이상 된 철근 콘크리트 건축물이 부지에 들어있는 전체 건물 중에 3분의 2 이상을 차지하는 경우가 우선 재개발 구역에 지정될 수 있는 요건이고요. 또 하나는 과소필지, 주택 접도율, 호수밀도 이 세 가지를 따져서 한 가지 이상이 해당되면 그것도 구역 지정 요건에 해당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재건축 대상은 지은 지 30년이 지났으면서 부지 1만 제곱미터 이상의 300가구 이상 아파트가 대상이 되겠고요. 안전진단 D등급 또는 E등급을 받아야만 재건축의 첫 단추를 깨는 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벌써 10년 전에 안전진단을 통과한 대치동 은마 아파트나 압구정 현대 아파트는 왜 재건축 사업이 진행이 안 되는 걸까요? 하는 질문을 지난 시간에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 이유를 용적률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용적률을 알려면요, 아파트에 관련된 각종 면적에 대한 이해부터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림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파트의 대지 면적 또는 부지 면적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아파트가 들어설 땅의 면적입니다. 쉽게 말하면 빈 공터이죠. 물론 면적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이 부지 또는 대지의 면적이 나오겠습니다. 다음은 바닥 면적인데요. 건축법에서 정의하는 바닥 면적은 굉장히 복잡하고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그림을 통해서 보면요, 이런 건물이 있다고 하면 이 아랫부분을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이 볼 때 바닥 면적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연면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면적은 이을 연자에서 합쳐놓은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연 인원 몇십 명, 몇백 명 이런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거는 총 투입된 인원이 얼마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서 설명드리면 이런 건물이 있다고 하고요. 밑에 지하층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바닥 면적은 50제곱미터이고요.
여기 지하층이고요. 그 다음에 위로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까지가 되나요? 연면적은 이 바닥 면적의 총합입니다. 그래서 총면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총면적에는 지하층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여기 50제곱미터, 100제곱미터, 150제곱미터, 200, 250, 300, 350제곱미터. 그래서 건물의 연면적은 350제곱미터가 되는 것이죠. 건축물에 적용되는 면적, 다시 말해서 대지 면적, 바닥 면적, 또 연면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재건축에서 진짜 중요한 용어가 하나 등장합니다. 그게 바로 용적률입니다. 용적률은 글자 그대로 말씀드리면 쌓는 것을 허용하는 비율이 되겠습니다. 아까 그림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아까 우리 대지 면적 얘기할 때 아까 이렇게 대지를 그릴 수 있었죠. 이 대지 면적을 100제곱미터라고 하고요. 여기 바닥 면적은 50제곱미터입니다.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용적률 공식은 대지 면적분의 연면적 곱하기 100이 되겠습니다. 여기 대입해 보면, 아까 대입해 보면 대지는 100제곱미터고요. 그 다음에 아까 연면적이 350제곱미터를 가정해 보면 곱하기 100을 하면 이 건물의 용적률은 350%가 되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용적률은 주거지역 용도에 따라 법으로 다 정해져 있습니다. 제1종 전용 주거지역, 제2종 전용 주거지역, 그 다음에 일반 주거지역은 1, 2, 3종 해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서 전용 일반 하는 거는 생활편의시설이나 상가가 얼마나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전용보다는 일반의 주거지역, 상업 시설이 좀 더 많이 들어갔다는 의미겠고요. 또 1종보다는 3종이 훨씬 상업지역이 더 많이 들어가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1종 전용 주거지역에는 용적률이 50%에서 100% 이하, 그다음에 상업 비율이 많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의 경우에는 300% 이하로 그 용적률이 굉장히 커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파트 재건축 사업은 사실 용적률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그 주공 아파트들 보면 그 층수들이 굉장히 낮죠. 그 낮은 아파트의 용적률을 100%라고 했을 때 재건축 사업을 통해서 아니면 지자체에서 200%로 만약 허용한다면 산실적으로 그 2배가 늘어나는 셈이 되고요. 300%를 허용하면 3배가 늘어나는 셈이 되게 됩니다. 그만큼 층고가 높아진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재건축 사업은 우리가 살던 집을 헐고요. 그 다음에 새 집을 짓는 그런 과정인데, 재건축 사업에서는 기존에 있는 조합원이라고 그러죠. 그 조합원뿐만 아니라 그 용적률이 늘어나면 그만큼 세대수가 늘어나게 될 텐데, 그 늘어나는 부분에 대해서 일반 분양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 분양을 하면서 그 새로 들어오는 사람도 돈을 내게 되는 거죠. 용적률이 늘어난다는 의미는 새로 분양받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조합원들의 부담이 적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용적률 게임이라고 말씀드린 것은 용적률이 높아날수록 조합원들의 부담은 낮아지는 셈이 돼서 용적률 높이는 데 온통 관심을 갖게 되는 셈이죠. 네, 용적률과 재건축 사업 구조를 말씀드렸으니까 은마아파트 재건축 사업이 왜 늦어지는지 어느 정도 좀 짐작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시 말해서 서울시는 은마아파트의 용적률을 높여주는데 부정적입니다. 그러다 보니 재건축 사업이 답보 상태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은마아파트는 1979년 8월에 준공됐으니까 재건축 연한도 훨씬 지났고요. 그 다음에 안전진단도 이미 D등급을 받아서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요건입니다. 은마아파트는 14층 높이에 4,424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용적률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의 법적 한도인 200%를 넘어서 204%, 소위 말해서 법적 한도를 꽉 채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서울시는 용적률을 높여줄 수 없다는 입장이니까 재건축을 하더라도 조합 입장에서, 소위 말해서 은마아파트에 사시는 조합원 입장에서는 사업 구조가 나오지 않는 거죠. 소위 말해서 부담이 너무 커지니까 은마아파트는 주민들은 49층까지 짓게 해달라. 또는 그게 안 되니까 35층까지 올려달라고 했지만 서울시는 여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재건축 사업이 답보 상태를 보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은마아파트뿐만 아니라 압구정동 현대아파트도 아까 말씀드린 용적률 이유가 가장 큽니다. 용적률이 올라가지 않는 이상 주민들은 부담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용적률을 올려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서울에 있는 10층 이상 아파트는 이미 용적률이 꽉 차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재건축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1대1 재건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용적률 그대로인데다가 가구수도 그대로인 새로 짓기만 하는 아파트가 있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비용 부담을 충분히 감수할 만한 주민 동의가 있는 경우에만 1대1 재건축 사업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용적률이 재건축 추진의 중요한 잣대가 된다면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결정된 단지나 구역에서는 비례율이 초미의 관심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재개발, 재건축의 차이점, 용적률까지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비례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참부동산TV의 김호영이었습니다.
PR 미디어 그룹 참컴.